다시 다시.
<laughs> 두 번째 제품은 금연껌입니다.
그 생긴 거는 이제 그 핀란드에서 만드는 껌 아시죠?
음.
꺼내보면 약간 자땡리톨 같이 생겼어요.
아, 자일리톨 말하면 안 돼요?
자땡리톨.
<laughs> 사실은 이게 제가 하나 씹었었거든요. 아까 씹었는데 이게 사용법을 미숙시 해가지고 <laughs> 죽는 줄 알았거든요. 이게
유의하실 게 이게 니코틴이 이 밀리그램 포함되어 있습니다.
어,
흡연자를 위한 껌이다 보니까 저 같은 비흡연자들이 먹었을 때 위험할 수도 있어서 이제 천천히.
이게 일반 껌 씹듯이 씹으면 안 돼요. 이게 동희 씨가 만약에 그렇게 씹, 씹잖아요. 막 그 메스꺼움, 구토 이게 있었는데 설명서에 있었어요.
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카메라에 나가도 되나요?
일단 이 질감은 아, 맛있네요.
맛이 어때요?
질감은 이제 좀 딱딱해요.
어, 딱딱하다고요?
딱딱, 껌 자체가 일반 껌이랑 다르게 좀 딱딱하고
음. 어, 냄새가 여기까지 나오는데?
아, 맛은 좋네요. 이게 흡연자들이 이제 담배 피고 이것도 씹으면 안 되겠죠.
음.
담배를 안 피기 위해서 씹는 거니까.
껌을 천천히 싸한 느낌이 들 때까지, 얼얼한 느낌이 들 때까지 씹어요. 씹는데 여기서 일반 껌처럼 빨리 씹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게 여기 나와 있는데 아까 있었는데 그거 어디 있지? 재민아?
이 껌을 씹고, 이게 씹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이, 입 옆에 사이드로 붙여놔야 된대요. 이제 입 옆에 있는 그 모세혈관 같은 걸 통해서 얘가 퍼져가지고 금연 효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, 예.
이쪽에서?
빠르게 단물을 빼고 이렇게 이제 한 삼십 분 동안 입 옆에 두라고 합니다.
씹어보니까 좀 약간 싸하네요, 진짜. 따가, 약간 따가운 느낌?
야, 그만, 음, 그만 씹어. 이제 그만 계속 씹으면 안 돼.
네, 이제 안 씹으려고요.
그 비흡연자인데 자꾸 니코틴을 흡수하면 안 되는데 이거.
담배 맛 나거나 담배 연기 냄새 나거나 약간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있네요.
음, 음. 진짜 맛있어요.
네.
달, 많이, 완전 달고 진짜 금연에는 도움이 될 거예요.
음.
<laughs> 담배 냄새는 안 날 것 같아요.
음. 일단 향 자체는 확실히 담배랑은 좀 약간 거리감 있는 향이 나긴 해요.
예. 음.
담배 조금 지나면 또 다시 씹-, 씹고 이렇게 하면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도 금연에 성공할 수 있답니다. <laughs>